네, 지금 금요일 오전 두 시 이십 분입니다. 학교 가고 있고요. <laughs> 아, 새벽 두 시에 학교 가긴 또 처음이네. 오늘이 마지막 실험 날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 하던 실험 주제가 있었는데, 어, 드디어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실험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심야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집에서 밥 먹고 한 최소 열일곱 시간 정도? <laughs> 어쩌면 한 스무 시간 달려야 될 수도 있어. 일단 열심히 한 다음에 결과 나오면은 결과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 버스에서 내렸고요. 보문역입니다. 심야버스라서 학교 근처까지는 안 가네요. 와, 근데 심야버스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어요. <laughs> 와, 다들 나이 많으신 뭐 어르신들 다 있고, 그리고 이제 대리운전 기사들이 많네요. 제가 예전에 대리운전을 좀 뛰어봐가지고 딱 보면 알거든요. <laughs> 그 대리운전 기사들끼리는 딱 보면 알아. <laughs> 그 로지 어플을 수시로 이제 보면서 <laughs> 콜 잡으면 바로 버스에서 내려야 되니까. 아. 자, 오늘 마지막 실험이 될 것 같아서 찍어봅니다. 오늘 조건은 구십오 퍼센트 중수. 네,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. 얘는 대장균이에요. 얘는 대장균 먹이 엘비베지. 그래서 영 점 사 엑스 엘비베지에서 구십오 퍼센트 디투오 환경에서 대장균을 키우는 게 실험이고요. 이게 중수예요. 되게 비싸 이거. 그냥 물인데 <laughs> 이백오십 그램짜리 물인데 이게 얼마였지? 한 팔십만 원 합니다. 보이죠? 칠백오십 마이크로리터 땄습니다. 얘를 속에 넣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. <laughs> 그 다음에 엘비베지 엘비베지가 십 엑스가 안 만들어질 줄 알았는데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만든 엘비베지 십 엑스짜리 예, 얘를 따고 해서 이백 마이크로리터.
이백 마이크로리터. 아씨, 이것도 뚜껑 닫아놨어. <laughs> 하기 전. 자, 여기다가 넣고요. 노래지는 거 보이죠? 대장균 밥이에요. <laughs> 아, 새벽 세 시부터 뭐 하는 거냐. 지금 새벽 세 시 오 분. <laughs> 마지막 실험이 될 것 같아서 찍고 있고요. 여기서 제가 엘리컷 해놓은 게 있지. 같은 농도로. 자, 이렇게 농도를 다 똑같이 하기 위해서 소분해가지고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이게 대장균 서로 맞춰서 초기 농도 재볼 겁니다. 얘도 지금 시간 열 시 사십오 분인데요. 자, 아까 새벽 세 시에 와서 <laughs> 실험 시작했는데 지금 찾아가지 마세요. 지금 일곱 시간 사십오 분이 흐른 게 아니라 <laughs> 지금 열아홉 시간 <laughs> 넘게 흘렀어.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녹색 했거든요. 녹색. 열아홉 시간 달렸어, 이 실험을. 처음에는 이 정도에서 이렇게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. 열여덟 시간, 열여덟 시간, 처음에 열일곱 시간 정도 예상했는데 이게 올라가는 거야. <laughs> 여기서 또 극명하게 보여. 여기서 이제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. 이렇게. 아, 여기서 이제 기울기가 이게 감소하는 걸 이렇게, 이렇게 끝나는 거야 했더니 <laughs> 올라가는 거야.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야. 다행히 마지막에 꺾여가지고, 와, 꺾이는 거 보고 이렇게 끝내고 있는데, 이 네 개는 되게 할만했는데 <laughs> 마지막 이거 <laughs> 열아홉 시간 달리는 거. 심야버스 타고 출근해가지고 심야버스 타고 퇴근할 뻔했어. 그래서 어, 이게 마지막 실험이에요. 되게 기분 좋네요. 어. 그래서 이제, 이제 집에 가면 되고요. 집에 가고 집 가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와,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와, 외국 같았으면은 엄청 무서웠을 텐데 그래도 우리나라 좋은 나라라 그런 건 없어서 좋네요. 예전에 교수님이랑 볼티모어 학회 갔는데 와, 그 도시가 되게 강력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도시더라고요. 그래서 교수님이랑 좀 어둑 어둑해질 저녁쯤에 편의점 갔는데 뒤에 막 흑인들 있고 이러니까 교수님이 갑자기 돈 빌려달라고 <laughs> 백 달러밖에 없다고. <laughs> 뒤에 흑인들이 있는데 백 달러 꺼내기 좀 그랬나 봐. 아, 그래서 그런, 그런 기억도 있고. 우리나라는 노숙자들 요즘에는 구걸도 잘 안 하잖아요. 와, 미국 갔더니 엄청 구걸하더라고요. 막 대놓고 <laughs> 편의점 나오는데 뭐라고 하더라? 스페어 달라고, 스페어. 스페어가 동전, 동전, 동전. 아, 교수님 주면 안 된다고 이거 그러더라고요. 갑자기 생각나서 말해봤고요. 이제는 밤늦게까지 실험할 일도 없습니다. 이제 제 본 실험은 다 끝났고요. 오늘 열아홉 시간 달리는 건 정말 <laughs> 레전드로 남을 것 같습니다. 주말에 좀 쉬어야겠네요. 아, 지금 수면 부족, 수면 부족. 좀 쉬고요. 아. 다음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.